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 더라. 아멘. 방금 읽은 말씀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그러나 은혜를 입었 더라, 그러나 은혜를 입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창세기 말씀을 본문으로 정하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다 알고 계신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해요. 하나님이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천지와 만물을 귀하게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 인간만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 여섯째 날, 마지막 날에 우리 인간을 만드셨는데 인간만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 형상대로 지었다라고 할 때 형상이라는 말은 뭐 그냥 외모, 모양 이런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품, 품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귀하고 복된 성품 중에 일부가 우리 가운데 들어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갖고 계신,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유일하고 독특한 것이 있지만 그 외에 사랑이라든지 축복이라든지 격려라든지 칭찬이라든지 또 위하는 마음이라든지 또 자비, 뭐 지혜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조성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특별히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당신의 형상대로 지어주셨는가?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자연세계를 다스리시기 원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와 만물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스리는 명령을 부여받은 존재인 거예요. 우리는 피조세계의 대표로 지음받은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놀라운 존재입니다. 아담은 그렇게 귀한 존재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아름답게 다스리고 이끌어갔습니다. 피조세계의 대표답게 그 사명을 잘 감당했어요. 놀라운 지혜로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이끌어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아, 모세, 그 아담이 얼마나 지혜로운 존재인가 하면, 여러분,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신 천지 만물의 이름을 다 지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창조물들을 아담에게 가져다 놓습니다. 그러면 아담이 보는 대로 이름을 지었어요. 그게 소, 그게 말, 그게 돼지, 그게 해바라기, 또 그게 장미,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장미를 보세요. 얼마나 장미 같습니까? 여러분, 돼지를 보십시오. 얼마나 저 같습니까? 돼지처럼 보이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는데 아담이 그걸 보고 이름을 부른 대로 그 피조물의 이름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놀라운 능력을 소유한 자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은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하고 고귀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담의 실존은 피조물이에요. 아담이 아무리 지혜가 뛰어나고 놀라운 능력으로 피조세계를 이끌어가고 잘 다스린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아담은 아담이고 아담은 하나님이 아닌 것입니다. 아담은 피조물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머물면서 그 보호를 따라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아담은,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 가운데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런 인간이 어느 순간 마음에 하나님처럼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돼요. 내면 가운데 내가 하나님과 뭐가 다를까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놀라운 지혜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세계를 잘 이끌어가는데 다른 피조세계의 피조물들이 볼 때는 내가 하나님이나 다를 바 없는 겁니다. 그걸 보면서 나도 하나님이 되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진 겁니다. 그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마음, 여러분, 그게 죄인 것입니다.
뱀이 그 마음을 건드렸고 결국 그는 하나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자리를 이탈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던 것이고, 그게 죄가 되어서 그는 죄의 대가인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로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에덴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후로는 수고로운 삶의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죽음의 길로 가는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죄가 없을 때는 하나님과의 소통이 원활해서 풍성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때 기쁨으로 잘 받았습니다. 생명도 받고 사랑도 받고 풍성함도 받고 모든 것들을 다 받아 누리면서 누리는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잘 다스렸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으시죠. 그래서 죄를 가지게 된 인간과는 하나님이 더 이상 함께 하실 수 없어서 모든 공급이 중단되었고 에덴에서 쫓겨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공급이 끊긴 인간은 이제 그 후로 자기 힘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겁니다. 피조물이 피조물의 능력만으로 사는 것은 한계가 있죠. 그래서 결국은 열심히 애쓰고 수고하는 피곤한 하루하루를 살다가 기운이 다하고 힘 떨어지고 결국은 죽음의 길로 나아가게 된 거예요. 그게 죄를 가진 인간의 실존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장인 오 장은 바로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육 장 앞에 있는 오 장은 여러 이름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담의 후손의 이름들, 아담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계보의 특징, 이 족보의 특징은 하나입니다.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아들로 태어나서 몇 살을 살다가 결국은 죽었다는 거예요. 범죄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다 이렇게 결국은 아담이 죽은 것처럼, 아담의 아들이 죽은 것처럼, 아담의 아들의 아들이 죽은 것처럼 다 죽음을 맞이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 이걸 그야말로 여러 이름들을 통해서 이 성경을 읽는 우리 모두 가운데, 인류 가운데 분명하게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족보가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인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나는 죽는 존재구나. 이걸 깨닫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그런 장치로 족보를 기록해 놓은 거죠. 여러분, 인간은 결코 죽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얼마나 완벽하게 창조하셨겠어요. 인간에게 부여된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기 때문에 영원히 영원히 누리는 죽지 않는 불멸의 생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본문 앞에 있는 오 장을 보시면 여러 계보들이 나오는데 누가 몇 살을 살았다라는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담은 구백십 세를 살았다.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다. 이걸 보면서 야, 좋겠다. 정말로 오래 살았구나. 이렇게 부러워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은 죽지 않는 존재였어요. 그런데 그런 그에게 죄가 들어오니까 이제는 천년도 못 사는 유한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인간의 실존인 거예요. 범죄함으로 에덴에서 쫓겨난 인류는 그 이후로 계속해서 더 안 좋은 방향으로 흐릅니다. 더 깊은 죄의 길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절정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은 창세기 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죄만 짓다가 죄의 절정, 그게 육 장에서 보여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두 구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아멘. 아담이 살았, 아, 노아가 살았던 시대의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노아가 살았던 시대. 그때는 사람이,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죄악이 가득한 시대가 노아가 살았던 시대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 가득하다라고 할 때 가득함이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라바라고 발음하는데, 이것은 많다, 넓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깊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많은 것도 많은 거지만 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깊어서 너무너무 뿌리를 완벽하게 내려서 이 죄의 뿌리를 뽑을래야 뽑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한번 죄를 뿌리 뽑아보겠다. 안 되는 겁니다. 그 마음에 항상 생각하는 것이 다 하나님 앞에서 악할 뿐인 그런 시대가 노아가 살고 있던 시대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뿌리 깊이 내린 죄악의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곧 성취죠. 하나님의 작정, 작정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서운 심판을 내리시고 온 인류를 멸망시키세요. 하나님이 멸망을 시키는데 사용한 방법이 바로 홍수인 것입니다. 사십 일 동안 장대 같은 비가 이십사 시간 계속 계속 내렸고 그 물이 온 지면을 덮어서 지면에 숨을 쉬고 살아가던 모든 생물들, 사람을 비롯해서 짐승, 가축, 식물들까지 다 완벽하게 죽이는 이런 엄청난 심판을 하나님은 죄악이 관영한 그 땅 가운데 내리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노아는 그런 죄가 뿌리 깊이 내린 세상에 사는 세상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말은 죄악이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노아였기 때문에 이 노아 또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결코 자유로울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도 죄인입니다. 노아가 뭐 대단히 도덕적으로 완전하고 의로운 삶을 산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아요. 구 절에 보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여러분, 이것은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는 것이지 그는 결코 의롭고 도덕적으로 훌륭한 그런 삶을 산 인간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늘 실수했고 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모습을 보였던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뭐 칠 장, 팔 장, 구 장에 가시면 노아의 그런 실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노아는 홍수 이후에 하나님이 식물을 자라게 하셔서 포도주를 담가 먹은 이후에 술에 취해가지고 옷 다 벗고 헤벨레하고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걸 조롱하는 자기 아들 중에 하나를 심한 말로 저주를 할 만큼 아주 성깔도 있는 그런 인간이었던 것입니다. 노아도 죄인이었던 거예요. 노아 또한 죄인이 가, 죄악이 가득한 시대를 살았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완벽한 의인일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죄인인 노아 또한 심판이 당연했던 것이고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노아를 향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가운데서 팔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 더라. 아멘. 노아는 심판받아 마땅할 인간입니다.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은 심판받아 마땅하고 그래서 심판을 받았어요. 노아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아 죽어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노아가 그날 그때 홍수로 인해서 죽었다고 해도 뭐 변명의 여지가 없는 인간이 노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노아를 어떻게 대해주세요? 그러나 노아는 은혜를 입었 더라. 죽어 마땅한 노아가 그런데 죽지 않고 살아남는 은혜를 얻었다는 거예요. 다른 여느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홍수에 휩쓸려 죽어 마땅한 인물이 노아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그러나 노아는, 이 그러나의 은혜를 받은 사람, 그가 바로 노아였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노아는 죽어 마땅한 존재이지만 죽지 않고 살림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아가 받은 은혜가 바로 구원받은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죄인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죄의 유전인자를 갖고 태어나서 하는 모든 일들마다 다 죄입니다. 늘 죄만 짓다가 그 죄 때문에 그 죄가 다른 사람들도 괴롭히지만 나도 괴롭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짓는 죄는 다른 사람들에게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도 상처를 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강력한 상처를, 상처를 나에게 주냐면, 여러분, 내가 계속 죄를 짓잖아요. 어느 순간 무뎌집니다. 그래서 죄의 칼끝이 나를 향함에도 불구하고, 내 피부를 찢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을 무너뜨림에도 불구하고 그걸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그냥 죄와 더불어 먹고 마시면서 그 죄 때문에 내가 죽는 것 바라보지 않고 남 다치는 것만 보면서 희희덕거리면서 좋아하는, 그게 여러분 죄의 무서운 모습인 거예요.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늘 하루하루 무너지는 것이고, 결국은 죄의 대가인 죽음을 맞이해서 영원한 죽음의 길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인간의 실존인 거예요. 우리 마음은, 우리는 창세기 육 장에서 말씀하듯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옛날 노아 시대에 우리가 살았다면 홍수에 휩쓸려가서 죽어 마땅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 우리 가운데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바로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인데, 죽는 것이 당연한데, 그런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죄로부터 건져주시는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거예요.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는 비참한 존재인데, 그런데 그런 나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치러야 할 죄의 대가인 죽음을 대신 치러주시고 나를 죄가 없는 의인이라고 인정을 해 주신 것입니다. 내 손을 먼저 잡아주셨고 나를 끄집어내서 죄인이 의인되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나는 노아 시대에 노아와 같은 삶을 사는 존재였는데 노아가 죽음을 맞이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건짐받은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다른 사람 다 죽는데 다 죽는 나를 특별히 택하셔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유는 모릅니다. 왜 노아만 택하셨는지, 왜 나를 택했는지 이유는 몰라요. 그러나 어찌됐든 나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구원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놀라운 은혜를 소유한 사람이 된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어떤 사람은 잠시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다고 얘기한 사람들을 간혹 봅니다. 왜 하나님은 나는 구원하고 저 사람은 구원하지 않았는가? 그러면 여러분도 구원하지 말까요? 다른 사람이면 괜찮은데 그게 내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 물속에 빠졌어요. 가만히 있으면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죽어 마땅한, 죽어가는 나를 누군가가 건져주었어요. 물속에서 건짐받은 이후에, 그리고 나서 나를 건져준 사람에게, 아니 왜 나만 건지고 저 사람은 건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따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원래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가진 죄를 가지고 죄만 짓다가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존재였는데, 그러나 김진호는, 그러나 여러분은, 그러나 나는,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천국을 소유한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얻게 되었고, 그 영생을 누리는 풍성한 삶을 하나님으로 인해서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감사의 삶을 살아야죠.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 주님을 높여드리고 그 주님께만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가운데 그렇게 복된 삶을 사는 것, 그게 우리의 모습이고, 그리고 내가 건짐받았으니까 나 건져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이 나만 건져주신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건짐받을 자를 찾으시면서 일하시니까 내가 건짐받은 사람으로서 감사하면서 내 손 좀 빌려드리고 더 열심히 주님 위해서 주님이 하시는 일에 나를 드리는 헌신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부활주일을 지냈습니다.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가 아니었다면 나는 영원한 죄의 형벌을 가지고 고생고생하며 비참하게 살다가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는 존재였어요. 내가 그렇게 되어도 어디에다가 어필할 수 없는 죽어 마땅한 존재가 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치러야 할 죄의 대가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주님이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나는 죽어 마땅한 존재였는데 그러나 나는 주의 은혜를 힘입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위대한 감격이, 이 놀라운 은혜의 기쁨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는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그토록 크신 것이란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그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의 본문은 인간의 심판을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범한 인간은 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죄를 지었으니까 심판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은 오 절과 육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인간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고 우리의 마음의 모든 계획이 다 악할 뿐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괜히 심판하시는 분이 아니라 원인이 있, 있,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을 근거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걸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원인에 대한 분석이 먼저 이루어져야 돼요. 그리고 원인을 잘 분석할 때 또다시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 해결하는 데만 열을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조치를 취해서 그 문제가 잠시 잠깐 해결되는 것 같으면 모든 것들은 다 해결되었다고 기뻐하면서 즐거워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조금 있으면 똑같은 문제가 또다시 벌어져서 또다시 힘들어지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원인에 대한 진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있습니까? 곤고함이 있습니까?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걱정이 있어요? 그 모든 원인이 무엇인가? 그게 바로 나예요. 내 안에 있는 죄. 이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해결하지 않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 대부분이라는 것. 물론 우리가 겪는 고난이 때로는 훈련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를 더 견고하고 단단하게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 삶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걸 한번 돌아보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진다면, 회복된다면 우리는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 떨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딘가 불편하다면 작은 문제 앞에서도 우리는 부담을 느끼면서 고개를 숙이고 한숨 쉬면서 괴로운 시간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 사람 때문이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 사람 피하면 피한 그곳에서 그 사람과 똑같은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보다 더한 사람 만나가지고 한숨 쉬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가 아니라, 그 환경이 아니라, 그 상황이 아니라 바로 나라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온전히 돌아보고 회개할 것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가질 때, 그때 나는 진정한 풍성한 삶을 회복하게 된다는 것. 우린 그걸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내가 바뀌면 모든 것들이 해결됩니다. 하지만 누가 나 자신을 바꿀 수 있겠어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가운데 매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어렵습니다. 곤고함이 있어요. 그 곤고함 가운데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나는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이걸 한번 돌아보는 것이 우리 경건에 커다란 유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우선순위를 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진정한 풍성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